자, 안녕하세요. 킹트코인 인사드립니다. 돈도 없고 실력도 없는 사짜들이 너무 설쳐대서 제가 직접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두고 보세요. 저 킹트코인은 referral 장사도 유료 리딩도 없이 급등 코인들만 싹 다 골라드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1월 6일 오후 2시 24분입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바로 말씀을 드렸던 바로 요거 버추얼 프로토콜 그리고 카브, 클리어풀 이 세 개 코인으로만 딱 이틀 만에 누적 수익률 60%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전부 엊그제와 어제 이틀 동안 이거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급등 나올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타점 보여드렸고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킹트코인 타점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통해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여러분들한테 돈 받을 일 없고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선물 referral 절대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밤에도 타점 바로 나갈 예정이니까 늦지 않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그럼 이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헤데라 아주 단기 상승 가능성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가로줄 그어드린 이 두 구간 보이실 겁니다. 이 두 구간 상방으로는 약 300원 그리고 하방으로는 약 250원인데 이 두 구간이 가장 주요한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구간의 각각 기점으로 상방, 하방 규칙적인 움직임이 계속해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지금 헤데라 저점 구간이 250원대 이 지지라인에 굉장히 가까운 상황입니다. 때문에 헤데라의 장기적인 방향성과는 상관없이 지난 흐름대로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이 300원대 이 구간까지 올라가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지난 10월 초부터 지금까지 상방과 하방 라인 규칙적인 움직임 보여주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씀드린 대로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상방 이 300원 구간 터치를 해줬을 때 이 저항대 상방으로 돌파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10월부터 현재까지 저점 구간은 잘 지켜지고 있는데 반해서 고점부는 조금씩 더 높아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주요 저항대에 닿았을 때 진짜 상방 강력한 돌파는 아닐 수 있어도 일시적인 one-way 상승이 크게 나와줄 가능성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10월 28일에도 일시적으로나마 325원까지 상승을 해준 기록이 있죠. 잠깐이나마 이 고점보다 더 높은 350원 구간, 이 주요 매물대가 위치한 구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이 구간을 일시적인 목표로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빠르게 팔고 나와야 되겠죠. 자, 실제로 제가 지난 이틀 동안 이런 식으로 뭐 버추얼이나 카브, 클리어풀 코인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세계 코인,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구독자분들께 수익으로 다 연결을 해드린 겁니다. 당장 오늘 밤도 바로 급등코인 공유 나갈 예정입니다. 저를 따라서 매수하실 필요는 없지만 가볍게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매수하지 않으셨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코인 최소 하루에 5% 이상 상승하지 않는다면 제가 이 솔라나 한 개씩 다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